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MBTI에서 세 번째 지표인 판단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생긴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죠.
서로가 서로를 오해하기도 하고 상처를 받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해결해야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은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특히 감정을 건드리거나 생각하지 못한 반응을 받아들여야 할 때 더욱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상대방의 감정과 나의 감정은 다르다 보니 내가 기대하는 반응이나 대답을 듣지 못했을 때 상처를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고민이 있다면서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팀 홍 팀장입니다. 요즘 우리 팀 신사원과의 마찰로 고민입니다. 저는 제가 사원인 시절을 생각하며 직원들이 스트레스 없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고 돕는 팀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 중인데요. 하지만 신사원은 오직 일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맡은 일을 잘하는 것은 좋지만 문제 해결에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날카로운 의견을 내놓는 바람에 힘들어하는 팀원들도 있거든요. 서로 웃고 즐기는 따뜻한 팀을 만들고 싶은데 신사원의 차가운 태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정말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즐겁고 따뜻한 분위기의 팀을 기대한 홍 팀장님, 그리고 그에 반해서 오히려 일에만 집중하며 다른 팀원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원의 문제라니요.
자, 그쵸. MBTI에서 세 번째 지표인 판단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생긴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한 명은 사고형, 한 명은 감정형입니다. 자, 오직 일에만 집중하고 문제 해결에만 집중한 신사원은요, 사고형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서로 배려하고 돕는 팀 문화를 만들고 싶어하는 홍 팀장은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감정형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그렇다면 사고형의 업무 스타일은 어떤가요?
자, 사고형의 업무 스타일은요, 사고형은 일단 의사결정을 할 때 이 사람들과의 관계보다도 객관적, 논리적, 분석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감정형과는 전혀 반대가 되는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상황에 따라 그리고 감정에 따라서 다르게 결정되거든요.
맞습니다. 사고형은 늘 기준과 원칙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라도 한결같은 의사결정을 합니다. 물론 감정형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차가워 보일 수 있고 냉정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타인에 대한 배려나 존중이 없는 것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사고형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먼저 편하기 때문에 먼저 그런 사고형의 특성이 나오는 것뿐이죠.
그렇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결해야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자, 사람들과 오래 함께 하기 위해서는요, 아무리 사고형이다 하더라도 감정형처럼 배려나 공감이나 존중에 대한 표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팀장님께서 논리적으로 사고형에게 잘 전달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To sit Daplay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 멈출 수 없는 즐거운 모든 것을 play play. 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play. Pick up and play 우리 함께 play play. Okay.